율법이 복음을 만나다 제팔 조항입니다. 어, 제팔 조항은 어, 주제가 여호와의 길로 가라 라고 하는 겁니다. 어, 신명기 이십팔 장 구 절에 있는 말씀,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어, 그 길로 행하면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라고 하는 어, 신명기 이십팔 장 구 절의 말씀이고, 이 말씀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으로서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 행하는 것이다, 이런 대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어, 신명기 이십팔 장 어, 구 절을 어, 우리가 그 이, 어, 원문으로 살펴보면 여기에는 두 개의 중요한 동사와 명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כי תשמור את 어, מצוות אדוני אלוהיך. 그러니까 동사는 תשמור 그리고 מצוות אדוני, 즉 여호와의 명령, 여호와의 계명, 그 다음에 지키다 תשמור. 그 다음에 또 하나는 והלכת בדרכיו, 즉 그의 길과 הלך, 걸어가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어, 동사는 שמר와 הלך, 그 다음에 어, 명사는 어, מצוות אדוני와 어, 어, 그, 그 다음에 어, דרך, 어, 어, 표현은 어, דרכיו, 즉 그의 길, 즉 여호와의 길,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따라서 그 이 이십 신명기 이십팔 장 어, 구 절에 어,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그다음에 여호와의 길로 걸어가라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동의적 평행법으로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호와의 명령과 여호와의 길이 같은 의미가 되겠고, 그다음에 지키다와 걸어가다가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개념 정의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 여호와의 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다. 즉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여호와의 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다는 의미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킴은 행함이다.
그리고 그 결과로 어, 성민, 암 카도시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특별히 이 그 이 신명기 이십팔 장 구 절에는 어, 회개의 개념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 회개의 개념이 포함되어 있는 것은 다른 길로 가던 자가 여호와의 길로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회개의 개념도 내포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요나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과 그 악한 길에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하는 이 구절에서 어, 그 행한 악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이 진정한 회개. 그래서 행한 악한 길에서 여호와의 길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어, 그 여호와의 길로 돌아오는 것이 거룩한 백성이 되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신명기 이십팔 장 어, 이 구 절에 나와 있는, 즉 어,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면 여호와께서 네게 맹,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라고 하는 것에는 회개의 개념도 내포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 이해해 주셔야 되겠고요. 어, 우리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또 여호와의 길로 어, 행한다라고 하는 어, 표현과 어, 같은 어, 유사한 표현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지키면이라고 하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지키면, 어, 이런 표현들은 어, 구약 성경에 많이 등장을 하고 있고, 어, 특별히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 의하면 어, 세 가지 동사, 그러니까 듣다라고 하는 동사, 즉 어, 샤마르라고 하는 동사, 그다음에 지키다, 어, 그다음 어, 지키다, 어, 그 어, 샤마아, 그러니까 샤마르 듣는 거, 샤마아 지키는 것, 그 다음에 어, 행하다, 할라크, 이 어, 세 가지 동사가 어, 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서 세 가지 주요 동사, 듣다, 샤마르, 지키다, 샤마아, 그 다음에 행하다, 할락, 걸어가다. 아, 이 동사들이 많이 사용되고, 이것은 신명기 십이 장 이십팔 절이나 십삼 장 십팔 절, 십오 장 오 절, 이십팔 장 일 절 등에도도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길로 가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와 동행하라고 하는 의미고, 이것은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의하면 여호와와 동행하면 그는 의인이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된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그 유대 랍비였던 라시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 교육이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즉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교육. 그래서 교육을 통해서 여호와의 명령과 말씀을 배운다면 그것을 듣고 지키게 된다는 겁니다. 어, 그러나 배우지 않는 자는 옳게 행하는 자에게 속할 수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라시 같은 경우에는 어, 말씀 어, 교육이 결국은 이 말씀을 어, 듣고 지키게 하는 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서 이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라시의 설명이 되겠습니다. 아, 고대 근동의 봉신과 종주 사이에서 어, 봉신은 종주의 명령을 듣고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이 늘 설명을 드리듯이 어, 하나님과 어, 이스라엘의 관계가 마치 왕과 어, 봉, 봉신과의 관계에 비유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이스라엘이 듣고 지키듯이 왕, 이거는 왕이 봉, 봉신이 왕의 명령을 듣고 지키는 것과 같은 개념이다라고 하는 것. 어, 그래서 우리가 스피레 조약에 의하면 내가 이 조약에 순종하고 이 조약을 지키며 말하기를 나는 동맹이다 라고 말하면 나는 너에 대해서 손을 들지 않을 것, 너의 반기를 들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과 같은 맥락의 말씀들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 다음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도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이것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이 장 이십이 절에도 같은 말씀들이 등장해서 어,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또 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진다. 이런 말씀들도 다 같은 개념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신명기 이십팔 장 구 절의 말씀의 의미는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르고 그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 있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는다는 말씀과도 같은 맥락의 말씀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행할 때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살아갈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신명기 이십팔 장 구 절은 회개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길로 돌아가는 것. 그 믿음은 말씀을 듣고 그, 그, 어, 뜻대로 행하는 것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